안녕하십니까. 오늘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지지하는 경기도 성남시 퇴직공무원 백오십이 명을 대표해 선언문을 낭독할 최현덕 전 남양주 부시장입니다. 지금부터 선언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제이십일 대 대통령 후보 지지선언문. 저희는 민선 오 기, 육 기 성남시장과 민선 칠 기 경기도지사를 역임한 이재명 후보를 다음과 같은 이유에서 지지합니다. 첫째, 후보자는 일 잘하는 단체장이었습니다. 본인이 한 말에는 책임을 지고 약속을 지켰습니다. 성과가 증명합니다. 지방선거 당시 제시한 공약을 구십사 퍼센트 이상 실천함으로써 약속을 지키고 일 잘하는 단체장으로 검증되었습니다. 둘째, 소통과 경청을 잘하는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아주 작은 목소리도 허투루 듣지 않습니다. 집무실을 개방하고 걸어서 출퇴근하면서 늘 시민들에게 귀를 열어놓았습니다. 경기도가 전국 최초로 실시한 수술실 씨씨티비 설치는 이미 법제화되어 국민들의 큰 호응 속에 전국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셋째, 통합의 리더십과 균형적인 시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자는 시민이 주인이다 라는 슬로건으로 시민 주권의식 향상과 자부심을 크게 갖게 하였습니다. 또한 성남시의 신구시가지의 갈등 해소에 크게 이바지하였습니다. 아울러 경기도 산하 열다섯 개의 공공기관 이전 계획을 실행하여 지역 균형 발전에 초석을 다졌습니다. 넷째, 앞을 내다보며 미래를 준비했습니다. 이재명 후보자는 성남시장이 되기 전부터 부족한 공공의료시설과 열악한 의료 서비스를 개선하기 위하여 성남시 의료원 건립을 추진하였습니다. 그 결과 위기의 코로나 시대에 공공병원으로서 감염병 치료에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하였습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전국 최초의 산후조리비 지원, 아이사랑 놀이터, 초등학생 치과 주치의제, 성남형 교육사업, 청년 배당 등은 이미 경기도를 넘어 전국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집단 지성을 통해 체계적으로 정책을 추진하였습니다. 정책을 입안할 때에는 항상 현장이 답이다 라는 관점에서 현장을 매우 중시 여겼습니다. 전문가 그룹뿐 아니라 실무 주무관부터 담당 국장까지 함께 참여하여 격의 없이 토론하고 일단 결정되면 매우 과감하고 또 신속하게 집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고질적인 집단 민원을 상당 부분 해결하고 서로 상생하는 지역 문화를 만들어 왔습니다. 분당 수서간 도로 공원화 사업, 모란민속 오일장 이전 등이 바로 그 대표적인 좋은 사례입니다. 여섯째, 공정하고 매우 청렴합니다. 주변 식당이 독점해 운영하던 경기도 내 계곡을 일대 정비하여 쾌적한 환경을 조성하였을 뿐만 아니라 도민이라면 누구나 편안하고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공직자에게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귀가 따갑게 청렴 정신을 강조하였고 본인 스스로도 이를 매우 엄격하게 실천하였습니다. 아시다시피 검찰, 경찰 등 수사기관에서 수백 번 압수수색을 실시해도 단 한 푼도 불법적인 돈이 나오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마지막으로 힘들고 고통받는 이들을 보듬어주는 인간적인 성품을 갖고 있습니다. 어린 시절을 어렵게 겪은 사람은 그 누구보다도 주변의 힘든 사람들을 잘 위로하고 이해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소년 노동자로 장애도 갖고 있습니다. 공직자가 되어서도 힘들고 어려운 현장에는 늘 시민들과 함께하면서 위로와 격려로 시민들의 든든한 버팀, 버팀목이 되어주셨습니다.
저희 공직자들이 함께 일하면서 지켜본 후보자는 추진력, 통합력, 포용력, 낮은 곳을 살피는 리더로서의 역량과 품격을 두루 갖췄습니다. 이미 실력이 검증되었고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자를 지지하는 이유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계엄과 대통령 탄핵 이후 이제부터 새로운 대한민국, 진짜 대한민국을 열어갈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통령 후보자에게 아낌없는 성원과 큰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팔 일 경기도 성남시 퇴직공무원 백오십이 명 일동.